어, 야스민 얼굴 진짜 작다. 너무 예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저는 기분이 좋아야지 정상이잖아요. 아랍 사람들은 그런 걸 듣잖아요. 기분 되게 나빠해요. 로마 가면은 뭐 로마 법에 따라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이집트 가게 되면은 한국이다라고 생각하시고 가시면 안 돼요. 일단 한국이라고 생각을 하고 혼자 돌아다니고 밤에 나오고, 특히 여자분들 절대 안 되죠. 유명한 관광지 있잖아요. 이집트로 따졌을 때는 좋은 지역이 있지는 않거든요. 옛날 동네에 있는 것들이다 보니까 조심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팁을 드리자면은 현지인이랑 같이 다니는 게 제일 좋고, 그리고 이집트 문화를 조금 공부를 하고 가시는 게 좋아요. 이집트 여행을 진짜 즐기면은 인생 여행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인터넷에 나오는 것처럼 나 이집트 갔는데 최악이었다. 제가 진짜 아쉽다고 생각하는 게 한국 사람들이 이집트 가게 되면은 항상 한국 사람들이 가는 코스가 있더라고요. 피라미드 찍고 뭐 스핑크스 앞에서 사진 찍고 박물관 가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것도 좋지만 예쁜 곳들이 진짜 많아요. 백사막이라고 있거든요. 진짜 너무 예뻐요. 모래가 흰색이에요. 그리고 샤름셰크라는 도시도 거기 바다가 진짜 완전 파란색이에요. 들어가면은 손발이 다 보여요. 이집트 아닌 다른 외국인들이 거기 가서 다이빙 자격증 많이 따는 걸로 유명해요. 이집트 사람들이 질투 되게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문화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한국 처음 왔을 때 어, 야스민 얼굴 진짜 작다. 너무 예뻐. 이렇게 얘기했을 때 저는 기분이 좋아야지 정상이잖아요. 아랍 사람들은 그런 걸 듣잖아요. 기분 되게 나빠해요. 아랍식으로 표현을 하자면 좋은 거 보거나 아니면은 예쁜 걸 봤을 때 어, 너무 예뻐. 하나님이 그거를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라는 문구가 있거든요. 그래서 아랍 사람들도 칭찬을 할 때 눈치를 보면서 한 번만 얘기를 해요. 되게 예쁘시네요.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한 세트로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이 과하게 칭찬을 하면은 나 이거 다 잃을 수도 있겠는데? 라는 문화가 있어요. 파티마 손 아마 많이 알고들 계시죠? 모양이 이렇게 손처럼 생겼는데 파란색이에요. 그것도 아랍 문화인데 시기나 질투를 받았을 때 그 나쁜 눈을 막아주는 손이라고 생각을 해요.
상대방이 시기 질투하면 뺏어간다고.
네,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안 그렇지만 처음에는 약간 무서워했어요. 아, 이것 때문에 내 눈이 다치면 어떡해? 그 정도예요. 시기 질투하는 눈 때문에 나한테 좋은 일이 안 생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없죠. 왜냐면 다 어렵거든요. <laughs> 일단 역사가 너무 길다 보니까 고대 이집트, 피라미드, 파라오 그것뿐만 아니거든요. 고대 이집트 시대부터 현재 정권까지 다 배워요.
지금 어떤 정권이고 어떤 사건이 있었고, 그리고 시험 볼 때도 딱 그게 정해져 있지 않아가지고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다 외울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이어가지고 진짜 역사 시간 제일 흥미로우면서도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하지만 야스민님은 만.
만점을 받았다는. <laughs> 차이가 진짜 심해요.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이집트식 화장을 하고 한국에서 다녔을 때 사람들이 되게 <laughs> 이상하게 봤어요. 왜냐면 너무 눈을 진하게 하고 다니는 문화여가지고 이제 한국 사람들이 하는 화장법을 보니까 한 듯 안 한 듯 진짜 자연스러운 그런 화장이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거를 쓰고 많이 연해졌어요.
그러면은 K 화장품 하면 딱 이거다 하는 게 있을까요?
일단 비비크림. 원래 옛날에는 그런 거 안 쓰고 무조건 진한 파운데이션. 그리고 약간 틴트. 틴트 아예 없었거든요, 이집트에.
무조건 립스틱.
무조건 진한 립스틱이었는데 요즘은 쓰고 있는 거 한국식 틴트. 음식은 일단 제가 제일 애정하고 좋아하는 마시라고 있어요. 마시라는 말은 원래 그 집어넣다라는 말이거든요. 가지, 토마토, 파프리카, 그리고 포도잎. 거기 안에 있는 것들 다 빼고 나서 안에 쌀이랑 야채를 다 넣고 말아가지고 익혀요. 포도잎이나 배추도 그런 식으로 하거든요. 생긴 거는 김밥처럼 생겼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추천을 드리자면 몰로헤이아라는 음식이에요. 몰로헤이아는 <laughs> 약간 수프인데 색깔 때문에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 좀 징그러울 수도 있는 음식이긴 해요. 완전 초록색이거든요. 식물이에요, 원래. 그거를 다져가지고 마늘이랑 육수랑 이렇게 해서 계속 끓이는 그런 국물인데 밥에다가 비벼서 먹어도 맛있고 아니면은 뭐 그냥 수프처럼 아니면 빵이랑 같이 찍어서 먹어도 미역국, 미역국이랑 좀 계열이 다르고 미생인가?
미, 매생이국.
아, 예, 예. 생긴 거는 조금 비슷해요. 맞아요. 저는 그거를 <laughs> 개인적으로 못 먹어요. <laughs> 실제로는 진짜 많이 먹어요.
이게
근데 비둘기가 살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거기 안에 쌀을 넣어서 익혀가지고 같이 먹는 그런 음식인데 이집트 사람들이 되게 많이 먹어요.
한국 와가지고 비둘기들 이렇게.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 야, 너네들 이집트 가면 다 잡혀먹겠다라는 <laughs> 생각밖에 안 들었어요. 이집트인들 천국이다라고 생각했죠. <laughs> 어이 없어 했던 게 이집트 되게 넓거든요. 진짜 넓어요, 땅이. 지역마다 사람들이 생김새도 다르고 피부색도 진짜 다르거든요. 수도 쪽으로 아니면은 뭐 바닷가 쪽으로 가게 되면은 백인이랑 더 가까운 그런 이집트 사람들을 볼 수 있고, 이집트 남쪽으로 가잖아요.
흑인 분들밖에 없어요. 이거는 약간 이집트에 대한 지식이 조금 부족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제가 이집트에 있었을 때까지만 해도 그때는 제가 스물한 살이었거든요. 그때까지 있었을 때는 진짜 심각했었는데 지금은 작년이랑 비교했을 때도 팔 퍼센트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물가 올라간 이유 때문도 있고, 그리고 이제 교육이나 출산율을 줄이자라는 캠페인 많이 진행하고 있어가지고 많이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컨트롤 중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집트 역사가 너무 길잖아요. 상황이 계속 달라져요. 예전에는 엄청 개방적으로 됐다가 종교 들어오면서 보수적으로 됐다가 자유는 필요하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사람들이 뭔가 조금 더 개방적으로 됐다가 지금 딱 중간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지역에 따라서 달라요. 특히 시골 쪽에 이제 연애를 하면 당연히 안 되고, 근데 조금 더 개방적인 지역으로 가게 되면은 그냥 길거리에서 남자친구랑 손잡고 데이트도 하고 그런 모습을 볼 수 있고, 그거를 일반화시키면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땅이 너무 넓다 보니까 지역마다 살짝 다르기 때문에 썸이라는 비슷한 단어는 없지만 썸 타는 기간에 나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어 라고 하면서 연락을 계속 주고받고 그렇게 하다가 잘 되면 데이트하는 거고, 한국 문화랑 비슷하다는 게 보수적인 집들은 연애를 해도 아직 진지하지 않으면 부모님한테 말씀드리진 않잖아요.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저도 놀랬어요. 약간 어? 한국 생각보다 좀 보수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방송도 하고 라디오도 하고 있는데 그거는 기본으로 계속 하고 싶고요. 이집트뿐만 아니라 중동 쪽으로 이제 한국을 더 잘 알리는 대표 되고 싶고, 그리고 반대로 한국에서 이집트뿐만 아니라 아랍 나라를 잘 알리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리고 제 브랜드를 만드는 게 꿈이에요. 저는 아무래도 뷰티랑 패션 쪽으로 관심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어, 열심히 일을 해서 제 브랜드를 뷰티나 패션 쪽으로 하는 게 제 꿈이에요. كنت مبسوطة ان أنا معاكم النهارده، وأتمنى ان الحلقة تكون عجبتكم. ما تنسوش تعملوا subscribe على ال channel، وما تنسوش تعملوا like على الفيديو، وشكرا ان أنا كنت معاكم. مع السلامة.